에?
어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루인 1밥이다.
봉투 먹는다. 봉투 쳐먹는다.
나이스 만점.
아니, 애들 왜 이렇게 PTSD 오게 비디오 테이프를 써?
그니까. 씨, 깜짝아.
루인 단무지.
나 억울한데? 아, 봉투 먹다가. 너 기강 잡힌다.
너가 잡히면 재밌겠다.
내가?
또 찾음.
오케이.
응징. 어그로니?
응. 에그로연.
순간에 내가 하질 않아.
와우. 뭐야?
응징과 루인이 동시에 터졌다.
아야, 아야, 아야. 아, 안 되는 핸디캡이야.
어려도
더 이상은 없어.
무뎌지자.
더 이상은 없다, 이 말이야.
비디오 테이프의 두 번째 규칙.
<clears throat> 그리고
다들 뚝배기 풀고 있거든요?
분노충이거든, 이 사람.
위험해?
부순다. 아니? 나 이런 직구한테 눕지 않아.
위험해?
아시겠어요?
에?
분노충. <clears throat> 에헤이, 뭐하노, 뭐하노. 가운데로 왔음.
또 안 깨네.
질러야지. 딱집. 맞지롱. 야, 이거 맞네?
<laughs> 아담도 하나 키고 있었을 텐데.
<clears throat> 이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아, 야, 돌아와, 돌아와.
아니,
근데 너한테, 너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?
내가 뭐 했다고, 잠깐만.
너가 그냥 켜야겠다. tunneling 하니까.
오케이.
나한테 왜 아이라노. 저 부셨다.
호재 껐다.
나야 고맙지. 잘 안 보였는데.
분노 싸움에 한 대 맞아줄게. 부시네?
기강이 잡히고 싶은 게야?
호호호.
돌리니까 안 쫓는다.
어, 띵킹을 좀 하는데?
아니, 나한테 오는데?
잠깐 놓쳤었나봐.
예헤이. 에이스 줬다가 갑자기 나 떡사시키려고 하네. 와이라도 와이랑. 빠질 때가 잘못 빠졌다. 여기.
어딘데?
기억니은?
교양니은?
예. 일단 넘어.
나 외곽에 있어.
오케이. 나 짝집까지만 갈게. 나이스. 아니, 왜 나한테 와. <laughs> 다른 사람도 쫓아야지.
화가 단단히 났어.
내가 뭐 했다고. 그래요. 돌리고 다 나가면 되겠다.
느낌표 판자도 있어, 여기.
오케이. 짝집 써야겠다. 맵 잘 떴다, 여기.
발전기 끝.
예. 나가 주십사와요. 아이들을 데리고.
야들이 나갈까?
글자 쓰고. 얘들아, 나가줘.
헉! 한 방이었나?
그런가?
내가 문 따면 나가겠지, 애들?
가쥬.
얘들아, 나가자. 먼저 나가야겠다. 마담도 나왔어.
오케이.
에이스 나갔다.
오케이.
제발.
<laughs> 제발요. 아니, 설마 너 다 들어가냐?
뭔가 <laughs> 무빙이 왜 저래? 개구 찾는 것 같은데 약간 주변 둘러보고 아니면 똑사시키려는 건가?
헐, 노잼.
똑사시키려나 보다. 와, 절대 안 맞아줘.
노잼이야. 어?
과연
반대.
완두콩의 운명은?
제발. 어?
저기 개구 있다.
그거다.
와, 대박.
예헤이, 예헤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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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이걸 나가?